사월 별자리 운세, 천칭자리, 전체운, 상상하던 일이 현실이 되는 시기야. 즐거운 시작도 있지만 귀찮은 일도 따라와. 정면 돌파가 생각보다 쉽게 풀리는 열쇠야. 일운, 창의력과 감각이 폭발하는 흐름이야. 예술, 콘텐츠, 협업에 좋은 결과가 기대돼. 바쁜 와중에도 여유를 챙기는 게 관건이야. 연애운, 매력을 발산하기에 최적의 타이밍이야. 새로운 만남, 인연의 진전도 기대할 수 있어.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도 설렘이 담겨 있어. 한입조언, 귀찮은 일은 피하지 말고 먼저 해버려. 기대하지 않았던 성취감이 따라올 수 있어. 한다면 확실히. 이게 이달의 생존 법칙. 십 대, 요즘 너의 끼가 빛날 시기야. 무대에 올라볼까? 이십 대, 귀찮아도 일단 해보자. 의외로 재밌어질 수도 있어. 삼십 대, 자신감 있는 표현이 기회를 만들어줄 거야. 사십 대, 사람들과 어울리며 내 감각을 발휘해봐. 오십 대, 하기 싫은 일도 해버리면 속이 후련할 때가 있어. 따뜻한 순간들이 가득한 사월이 되길 바랍니다.